아, 안 그래도 내 아버지가 나- 저는 꼭 요리사랑 결혼하라고
네.
어머,
약간 그런 얘기 많이 했거든요.
오.
결혼 생각 있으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용형입니다. 아, 오늘도 여캠 이렇게 부르게 됐는데요.
나나
얼마 전에 제가 먹방으로 한번 제가 보여준 적이 있었어요.
오, 오, 중식.
중식 비빔면, 중화 비빔면.
맞.
근데 오늘 이것만 먹기 좀 그러니까
네.
네.
오늘 뭐 간단하게 뭐 닭고기 요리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만두 하나 하고.
네. 오. 또 저희도 같이 빛나요?
만두 너무 좋아해요, 저.
잘해?
아, 저 스니코 때 저 요리 저 이 두 번 연속 다 했습니다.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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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톱이 손톱 때문에 안 돼요.
오.
아, 아, 그러네.
네, 손톱 때문에 안 돼요.
아,
일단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
제가 오늘 음식이 정말 기대되는 이유가 제가 어제 저녁으로 민초 뼈해장국을
네네.
어?
먹었거든요. <laughs>
오, 민초뼈해장국 그거.
제가 원래 반 민초파가 아니었는데 어제 이후로 반 민초파가 <laughs> 되었어요.
예.
그게 무슨 맛이지?
오.
<laughs>
아, 그러니까 뼈해장국에 그 민초를 넣은 거예요?
그 뼈해장국에 민초 아이스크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쑥까쑥까해서.
예. 오, 쉣.
이건 음식물 쓰레기.
짜식? 저 그래서 아까 오늘 메뉴 물어보고 고기, 고기도 있나요?
아.
<laughs> 아까.
아니 근데 닭고기가 있어서 이, 이거 양만 해도 꽤 양이 많아요.
맞아.
예.
아, 진짜 진짜 많아요.
<laughs> 예, <laughs> 부족할 것 같은가 봐.
아, 진짜 많아요.
<laughs>
지금 이, 이마 고기가 이만큼이어서 그런 거지 튀김 되면 이만큼 늘어요.
아, 그쵸, 그쵸.
예,
맞아요.
저희 소고기 이 킬로그램 먹어요.
뭐?
나랑 나랑 비슷하게 먹는데?
네, 저
뭐라고?
어, 아톰님은?
저요?
네.
저, 저.
엄청 소식자일 것 같은데? 아니, 딱 봐도 말랐죠? 제가 아톰 언니 보면은 딱 봐도 뼈대부터가 여리여리하고 그냥 딱 정통 여캠.
근데 맛있는 건 진짜 많이 먹는데 좀
<laughs>
아, 아.
애매하게 맛있다 그러면 조, 되게 조금
어?
어?
어, 오늘!
먹는 것 같아요.
오늘 어?
아, 오늘 아, 여기서.
어, 어,
제가 고기를 먹기 시작하면 많이 먹어요.
네.
어, 저도 고기파예요.
예, 저는 다른 거 안 먹고 거의 고기만 먹어요.
고기 맞냐?
어, 저도요.
예.
아니 근데 그러면 안 느끼해요?
있는구만.
김치까지.
맞아.
아.
고기를 일 킬로그램 먹으면 김치도 일 킬로그램 먹어요. 왜, 왜 그런, 왜 그런, 나 이런 취급 처음이야.
와.
야, 어.
<laughs> 어, 포장도 돼요, 오늘?
어, 포장 돼요.
<laughs> 갈 때
진짜요?
어, 여기 포장 다 해줘요.
포장? 아, 진짜 돼요?
와!
여기 음식 나오면 포장 다 해줘요.
와, 좋다.
아, 안 그래도 내 아버지가 나- 저는 꼭 요리사랑 결혼하라고
네.
어머.
약간 그런 얘기 많이 했거든요.
오.
결혼 생각 있으세요?
아, 해야죠.
<laughs>
그 프로포즈 여기다.
어, 결혼해야죠. 이제 만두, 만두 준비할 거예요.
와.
만두.
우리?
만두 잘 빚으면은 딸이 이쁘다던데.
만,
계속 플러팅한다.
만두.
<laughs> 혹시 물 좀 마셔도 돼요?
어, 네네. 물도 마셔도 되고, 요 밑에 음료수 다 드셔도 되는 거예요.
컨디션이 있네요?
네? 여기서 술을 처먹고 가는 미친 애린아이들이 있어서
컨디션, 컨디셔너 어떻게 봤어?
아, 여기.
친구들 중에 가끔 쳐들어와갖고 술을 처먹고 가는 미친 있어서.
네. 아, 그래도 그분들을 위해서
와,
아니
사랑하는.
개꿀이다.
그분들 위에가 걔네가 사오는 거예요.
아!
<laughs> 왜 남았겠어요? 내가 안 건드려. <laughs> 어, 미치네 진짜.
와, 개꿀이다. 근데 그 요리도 해주실 거 아니에요?
그게 가장 문제예요.
그러니까 개꿀이다.
해달라고 하시는구나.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한 종류만 먹으면 많이 먹어요. 맥주를 먹든 소주를 먹든.
소주랑.
근데 양주류가 좀 잘 안 맞아요.
아, 금방
어, 근데
에, 아 취하는 게
취하시는구나.
주량은 낮을 것 같다 그러네.
아니라 다음날 죽어요.
아, 숙취?
에, 숙취가 세게 와요.
음.
나는 양주, 사람들이 그 말 제일 이해 못하는 게 양주는 숙취가 없다.
네, 저, 저도 그래요.
지금 여기 쌓여, 도수 쌓여있는 거 보시죠?
술, 술고래다, 술고래.
네.
저기 위에, 위에 다 양주거든요? 왜 안 건드렸을까요? 먹으면 머리가 아픕니다.
못 먹, 못 먹어서.
저 주실래요?
저,
아, 저기 주방이라니까.
아, 아, 죄송해요. 근데.
저기에 대부분은 아까 말했던 싹들이 와갖고 <laughs> 와갖고 먹는 거예요.
아! 킵해놓고.
아.
<laughs> 애들이 왜 좋아하는 줄 알아요? 내가 먹는 맥주 사갖고 온 다음에 그거 등가교환으로 저기는 양주를 먹는다니까?
아, 수지타산이 너무 안 맞는데.
아씨. 그러니까 수지타산이 안 맞아. 꼴랑 맥주 사갖고 와갖고 맥주 양주 몇십만 원짜리 먹고 가는데
<laughs> 그러니까. 거기다 요리까지 해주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안 했어? 내가 시켜먹으라 그랬어. 어?
어, 그건.
야, 니네가 찐텐 안 사게 생겼어? 그래갖고 좋은 술들이 많아요, 제가. <laughs> 좋은 술들이 좀 많아요.
어, 이제 그 화력 보여주시나?
그러니까 너무 기대.
어, 어, 우와.
아, 불 켜니까 엄청 뜨거워졌다.
그러니까.
와.
맛있겠다.
감자 전분으로 튀긴 닭 요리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 감, 근데 중식당은 원래 대부분 감자 전분으로 튀겨요.
쫀득쫀득.
아. 중식을 맛있는 거를 먹어본 적이 많이 없어.
아, 진짜?
음.
그렇다는데요?
어, 뭐야?
중식을 맛있는 걸 먹어본 적이 없어요, 많이. 그래서 오늘 뭔가 맛있는 거 먹어볼 것 같은 그런 느낌?
오늘 게스트 기가 막히게 오셨구만. 아.
맛있는 냄새 나나. 아, 배고파.
그러면 냄새가 너무 좋아. 연, 연기 나는 거 특수효과 같아.
우와. 아, 빨리 먹고 싶다. 냄새 미쳤다. 다리살로만 만든 건가요?
네, 다리살로만.
야.
아! 냄새.
아, 뜨거.
맛있어요?
어, 치킨 맛이 아니야. 이거 중국 요리 맛이야.
그럼 중국 요리 맛이지.
아니, 약간 딱 비주얼만 봤을 때는 약간 간장치킨 느낌일 것 같은데 그 중국 향신료 맛이 확 나요.
<laughs> 어. 네. 아, 진짜?
맛있어.
간장 베이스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 이게 너무 맛있어요.
오.
그래서.
술 땡기는 맛이에요.
아, 그 말 할 줄 알았.
맛있으면 됐다.
뭔가 오늘 더워서 그러신가?
뭐요?
기운이 없어 보이는데요.
기운이 없.
벌써 기가 빨리신 건가요?
기가 빨린 것보다 지금 집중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맛있게 드시게 하기 위해서 집중을 해야 돼요. 아니면 모양이 확 틀어져요.
와.
이게 만두가 원투에 끝나야지 이뻐요.
와, 와, 귀여워. 예쁜 딸 좀 나겠는데. <laughs> 근데 많이 작아져서 원래 훨씬 커서 빵.
물을 부은 거예요?
네. 그러면 기름은 위에 뜨고 밑에는 물이 있고, 그럼 수분이 날아가면서 만두는 쪄지고,
아.
아!
그럼 기름 때문에 그 약간 튀겨지고 그런
튀겨지고 밑에는 신기하다.
오.
느낌으로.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완전 바삭해졌다. 어.
완전 포동포동해 막.
<laughs> 아니, 용암, 용암.
아까 말했잖아요. 좀 천천히 드셔야 된다고 이거.
음. 아, 만두 너무 맛있잖아. 새우가 너무 통통해.
맛있잖아. 맞아. 새우가 진짜 맛있어.
아니, 일단 새우가 식감 남아있게 해놓은 게 일단, 일단 신의 한 수고, 아까 말한 아래 아바, 아바 위촉.
맞아.
아래는 바삭하고 위에는 촉촉하고.
고기가 안 들어갔죠? 들어갔나요?
네?
고기.
고기가 들어갔어요?
고기 안 들어갔죠? 고기 하나도 안 들어갔죠.
고기 근데 들어간 것 같은.
아니, 너무 맛있어요.
맞아.
아니, 우열을 못 가리겠는데?
어? 비빔면이랑 먹으려고 나, 나 남겼다.
아!
난 반 개 남았어.
더 만들어주세요.
<laughs>
비빔면은 약간 어떤 느낌이에요?
그 혹시 비빔칼국수 드셔보신 적 있어요?
어? 뭔지는 알아요. 근데 먹어본 적은 없어요.
안 먹어본 거.
근데 이게 한국 느낌은 아닌데 먹어보면은 와 이거 좀 중, 나중에 또 생각나는 맛?
오.
어, 그런 느낌?
오.
아까 불 이렇게 된 거는 안에 기름이 있어서 이렇게.
기름도 있고 그게 수분이랑 반응해서 이렇게 올라가요.
아.
설마 여기 다이어트 하시는 분 있어요?
아니요.
<laughs> 요즘 좀 적게 먹어요.
내, 내가, 내가 아는 그 다이어트랑 또 그게 있나?
아니, 저는 진짜 근데 최근에 살이 좀 쪄가지고 지금이랑 사, 오 킬로그램 쪘을걸?
나 이게 찐 거라고.
많이 쪘어.
분노가 차오르기 시작했네.
<laughs> 그 다이어트 중이니까 만두 좀만 더 주세요.
네?
<laughs> 말, 앞뒤가 안 맞는데?
<laughs>
<laughs>
와.
중화 비빔면입니다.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아, 진짜?
응.
맛있죠?
네.
새로 처음 먹어놓은 맛이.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음.
<laughs>
우와! 어머!
맛있죠?
아니, 진짜 꾸덕꾸덕한데?
어.
와, 아까보다 더 빵빵해.
어.
맞아.
이렇게 싸 먹어야 된다고요. 이걸 먹으려고 여태까지 기다린 거라고요.
이렇게 먹으면 얼마니에요?
얼마 안 왔지 뭐.
너무 맛있어요.
이거 남은 거 먹을.
슬슬 배불러요?
응, 응.
배불러요? 오늘 느낌이 어때요?
중국 음식 하면은 조금 좀 헤비하고 막 이런 느낌 많이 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근데 너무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
네.
그냥 약간 한식 느낌도 나고 부담 없게 먹을 수 있게 너무 맛있었어요.
네네네. 네.
저는 되게 중식 하면 조금 그냥 거부감 드는 게 좀 있었거든요. 근데 용형님이 만들어주신 음식이 그런 건지 이 음식 종류들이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고 다음에 다른 중식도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
네네네.
결론은 다음에 다른 음식으로 또 먹으러 오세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다음에 고기!
오케이 오케이. 고기?
그 다른 분들 뭐 그 스테이크도 해주시던데.
아니, 그냥 스테이크 먹으러 가요. 스테이크 먹으러 먹자.
<laughs>
어, 오늘 합방도 여기서 종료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우리 바로 용바하면서 끝낼게요. 하나, 둘, 셋.
용바!
용바! 바이바이.